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어느 놀이방의 볼풀에는 노란 공과 파란 공을 합하여 이천 개 미만의 공이 들어있고 노란 공과 파란 공의 개수의 비는 삼 대 일이다. 파란 공의 개수를 x라 한다면 노란 공은 삼 엑스가 되는 거죠. 같은 개수만큼 노란 공과 파란 공을 추가하여 추가하는 양을 각각 k라 해볼게요. 그러면 삼 엑스 더하기 k에 x 더하기 k가 되겠죠. 추가하여 공의 총 개수가 이천 개가 넘고 더했을 때 이천 개가 넘는다. 이건 더했을 때 아까 이천 개보다 작다. 이렇게 식을 세우고 들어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노란 공과 파란 공의 개수의 비가 오 대 이다. 개수의 비 삼 엑스 더하기 k 대 x 더하기 k는 오 대 이다. 여기서 k하고 x에 대한 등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오 엑스 더하기 오 케이는 육 엑스 더하기 이 케이, 삼 케이는 x가 됩니다. 자, 그럼 x 대신 삼 케이를 대입해 보겠습니다. 구하고자 하는 게 뭐죠? 노란 공을 최소 몇 개 추가해야 하는지 구하면, 그랬으니까 추가해야 되는 이 k를 찾는 거죠. 그죠? 따라서 x자리에 삼 케이를 대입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건 사 엑스니까 십이 케이가 이천보다 작다. 그럼 k는 십이분의 이천보다 작다가 나옵니다. 그럼 사, 삼십이, 사, 오십, 삼분의 오백 나오고요. 자, 여기다가도 대입해 볼까요? 이건 사 엑스 더하기 이 케이죠. x자리에 삼 케이 대입하면 십이 케이, 즉 십사 케이, 이것이 이천보다 크다. 그러면 k는 십사분의 이천보다 크다가 나오네요. 그러면 칠분의 천 나오네요. 그럼 k는 칠분의 천보단 크면서 삼분의 오백보단 작습니다. 자, 대략 계산해 볼게요. 칠, 십사, 백사십이 점 얼마 얼마. 이거는 삼, 일, 삼, 삼, 육, 십팔, 삼, 육, 십팔, 백육십육 점 얼마 얼마. 그죠? 그러면 이 사이에 있는 K 정수 중 최소, 최소의 수는 백사십삼이 되겠습니다. 정답은 이 번이네요.